맛집은 맛기자에게 맡기자. 오늘은 정말 간만에 롱폼을 또 찍어봅니다. 아, 오늘 제가 왔던 곳인데 또 새로운 메뉴가 나왔다고 해서 한번 왔습니다. 지금 늦은 저녁이라서 배가 고파요.
오늘 요리 검빨짜장이랑 유산슬밥. 야, 지금 이렇게 반반 나눠져 있어요. 이게 아마 이 반 빨간 쪽이 사천이고 일반 왼쪽이 이제 일반 짜장 같은데 요건 이제 유산슬밥 여러 가지가 들어갔는데 아주 기대가 됩니다. 유산슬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왕건이 새우 딱 있죠. 유산슬밥 Cheers. 음, 확실히 깔끔하다. 음. 여기가 사실 원래 코스 요리, 고급 요리 좀 위주로 잘하는 데거든요. 유산슬밥은 딱 몇 번 먹어도 느끼하지가 않아야 되거든요. 아, 느끼하지 않습니다. 고소한 뭔가. 자, 이제 검빨짜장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이를 경계로 나눠져 있죠. 한번 맛을 봐볼게요. 그냥 맵다기보다 확 매운 게 아니라 맵짠에 가까워요. 이 라인을 허물어서 비벼볼게요. 지금 이렇게 검빨 소스가 비벼지면서 아름다운 맛있는 색깔이 나오고 있습니다. 살짝 고기들이 있는 게 유니짜장 같기도 하고요. 적당히 섞이니까 이런 색깔이 나옵니다. 음, 한쪽은 좀 부드럽고 고소하고 한쪽은 맵짠이었잖아요. 맵짠으로 들어왔다가 부드럽게 내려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. 확실히 맛은 빨간 쪽이 더 강한데 끝맛이랑 삼킬 때쯤에는 까만 짜장 맛이 좀 더 난다. 이게 좀 먹었는데도 다진 고기들이 생각보다 꽤 넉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. 이게 칠천 원인가 팔천 원이거든요. 오, 근데 가격 대비 양이나 건더기들이 어우, 장난 아닙니다. <laughs> 이거 뭐죠? 어, 감사합니다. 요 고구마 마탕이랑 푸딩 안증맞은 거 직접 만든 수제 푸딩이라고 합니다. 제가 작년에 여기 왔을 텐데 작년에 왔을 때도 양이 좀 많다 싶었는데 이번에도 보니까 한 일 점 오 인분 되는 것 같아요. 한 개는 아닙니다. 한 개 아니에요. 제 풍채를 보면 아시겠지만 제가 그동안에 찰컵이 좀 됐단 말이죠. 그리고 짜장면 하나로는 절대 만족하지 않는데 지금 이 양을 보니까 음... 다 먹겠지? 솔직하게 전 이거 한 천오백 원 더 올려도 돼요. 중간에 이 유산슬밥도. 제가 지금 동대구역에서 지금 여기까지 사십 분 걸렸거든요, 차로. 다음에도 전 이거 하나 때문에라도 올 것 같아요, 진짜. 이게 좋은 게 뭐냐면 검빨이라고 이름만 들으면 되게 자극적일 것 같잖아요. 막 짜고 맵고. 근데 그렇지 않아요. 진순보다 조금 더 매운 정도? 이제 검빨은 어느 정도 먹었고 이제 유산슬밥 마저 좀 먹어보겠습니다. 음. 아까 음식 기다리면서 사장님이랑 잠깐 말씀을 나눴는데 여기가 야채가 많이 들어가잖아요. 일 년 사이에 야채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걱정이 많으시답니다. 제가 실제로 이렇게 다녀보면서 사장님들이랑 얘기를 해보면 제일 많이 올랐다고 하는 게 배추, 고추, 그 다음에 김. 특히 요즘 식당 사장님들 공감하실 거예요. 저녁에 술 손님이 없어, 술 손님이. 아니, 물론 저도 안 마시고 있지만 솔직하게 우리가 술이 좀 들어가줘야 음식 다이도 좀 커지고 단가도 올라가고 음식 한두 개 한 명 몇 명 더 먹고 간다고 해서 사실 그렇게 크게 막 나아지지 않거든요. 지금 한참 먹었는데도 야채가 많이 남아있잖아요. 이 정도로 여기 많이 들어간다니까요, 진짜. 이렇게 먹다가 살짝 배가 부르다. 우리 검빨을 좀 소환해서 <laughs> 이거 은근히 조합이 괜찮은데요? 유산슬밥이랑 싹 해서 피자나 치킨집 보면 소스 추가라고 해서 좀 더 받는 거 있잖아요. 이 검빨 소스 추가 있었으면 좋겠어요. 맛있는데요? 이렇게 먹으니까? 귀여운 마탕이랑 푸딩 먹어보겠습니다. 약간 사과 맛? 사과, 사과 플러스 요플레. 자, 마탕까지 야무지게 먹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거 검빨짜장 이게 얼마죠 가격이?
검빨짜장 저희가 칠천 원.
좀 더 올려도 될 것 같은데요?
<laughs> 아닙니다.
가격 진짜?
식사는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점심때는 육천 원입니다. 점심때 부담 없이 와가 드시라고. 일반 짜장면은 육천 원인데 오천 원. 탕수육도 미디움 사이즈가 이만 원인데 만 오천 원.
어... 일찍 올걸.
<laughs>
<laughs> 유산슬 밥에는 어떤 게 좀 들어가나요?
유산슬은 이제 해삼, 오징어 채, 새우, 볶은 고기.
야채 좀 많이 올랐잖아요. <laughs>
야채값이 지금 장난 아닙니다. 하루하루가 틀립니다, 진짜로. 진짜 고기값을 능가하고 있습니다, 지금.
어, 요즘에 혹시 술 드시는 손님 좀 있나요?
보통 발주가 저희가 지금 막 어떨 때는 안 들어간 날도 있었어요. 발주량 한 달 비운 날도 있고.
아, 한 달 동안요?
예.
이 영상을 보고 찾아오신 예비 손님들에게 한마디 해주시죠.
예. 재료 비싸다고 빠지지 않고 일정한 맛을 유지하게 해가지고 재료가 비싸든 말든 유지하고 있는 곳이구나. 힘든 경기 다들 화이팅 해가지고 다들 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
네, 오늘은 야, 거의 일 년 만에 중국집 대궂쯔 와봤습니다. 아, 사장님 여전히 유쾌하시고 뭐 좀 어렵다고는 하시지만 그래도 밝은 모습 보여주셔서 다행입니다. 아, 근데 사실 저도 카메라 없을 때 여러 군데 좀 찍으러 댕겼었지만은 요즘 대구에 안 어려운 데가 없습니다. <laughs> 정말 저도 이제 다시 대구에서 좀 움직이는 만큼 당분간은 이제 제가 갔었던 곳 포함해서 좀 이제 어려우신 분들, 우리 소상공인분들 위주로 좀 미약하게나마 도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전 다음에 또 다른 맛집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